다음은 안목해변 이동하겠습니다. Let's go.
아, 천오백칠십오 원 실화야? 야속에서 천사백십이 원에 오빠한테. 와. 아까 남항진 해수욕장 쪽에서 육교로 건너올 수 있었는데 걸어갔다 다시 오는 것보다 차 타고 그냥 오는 게 빠를 것 같아서 왔습니다. 아, 너무 좋아요. 여기까지 와서 십만 원 이십칠분 했네.
자, 안목해변. 오, 오호. 여기로, 여기로 가야지. 오른쪽으로 가면 주차장이 되려나? 아, 여기 물 미쳤네.
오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여섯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야, 이 시간에 주차할 데가 없어. 대박. 주차해야지. 자, 안목해변입니다. 자, 안목 커피거리. 자, 이렇게 쭉 해서 안목 커피거리가 있습니다. 뒤에 어, 안녕. 안녕, 모모아. 안녕. 봐, 여기. 여기, 여기. 안 봐. 이 새끼. 자, 안목해변입니다. 와, 여기 뭐야? 바다, 바다 깨끗한 거 봐. 이건 안 들어가고 못 참지. 자, 여기는 커피숍도 많고 숙박시설도 되게 많습니다. 우와, 근데 물이 진짜 죽이네. 우와, 우와, 물 진짜 대박. 자, 출입 가능 시간 하계 여섯 시부터 십구 시. 여기는 물품 보관함이 또 있네요. 자, 입구 쪽에 화장실 있고요. 아, 화장실 아니고 샤워장.
여기가 음, 화장실. 출입구. 음, 그래. 안녕. 안목. 음. 이거 히트다, 히트 진짜. 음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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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안목, 안목해변 출입구는 이쪽입니다. 자, 안목해변입니다.
오전 여덟 시입니다.
알았어. 아, 깨끗해, 깨끗해. 아, 지금 모래가 엄청 파였네요. 여기도 이 태풍의 여파로 모래가 엄청 파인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원래 이렇게 돼 있나? 음. 자, 뒤쪽에 탈의실 있고요. 출입구가 하나, 둘, 어, 두 개로 운영되는 것 같습니다. 저, 저 반대편, 저, 저쪽에도 해수욕장이 있는데, 저기 또 다른 곳이겠죠? 저기가 어디야? 저기는 송정해변이에요. 송정해변. 자, 저기 송정해변입니다. 송정해변. 예. 송정해변, 송정해변. 가면서 스케치만 따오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서 물 한번 보자. 아, 아, 인간적으로 근데 여기는 모래가 너무 가파르다. 송정해변이 좀 더 완만한 것 같아요. 안목보단. 음.
자, 이상 안목해변이었습니다. 이제 송정해변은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스케치만 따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
여섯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자, 안목 커피 거리입니다.
삼백 미터 앞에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계속합니다.
종류별로 엄청 많네요. 스타벅스도 있고. 강릉항을 지나서, 자, 주차장에서 차박 및 캠핑 금지라고 써 있습니다. 안목. 자, 안목해변, 안목, 안목항 쪽입니다. 안목항. 자, 사, 코로나 삼 단계 오후 여덟 시 폐쇄. 삼 단계는 열 시 폐쇄네요. 아, 주차장을 폐쇄를 하는구나. 폐쇄되면 이게 밖에 나올 수가 없네. 어, 좋네. 어이구.
아니 내가 막 막 쪼그란단 말이야. 근데 여름에 이제 땀 때문에 또 소화가 안 되니까.